도망가는 짝꼬. 대장이도 내려가는데 공원 밑에까지 내려온 대장. 다시 올라가는데 불길한 예감. 혹시나 해서 올라가 봄. 짝꼬가 있었다. 무사히 탈출한 짝꼬. 건너편으로 간다. 대장이가 안 보일 때까지 한참을 쳐다본 짝꼬. 맞은편에 다른 냥이들도 있다. 삼십 분 후 치즈와 턱시도 커플이 다시 찾아왔다. 기념으로 추를 주고 집에 가는 길. 차 밑에 짝꼬가 있다. 오늘은 짝꼬에게
무서웠던 하루였다.